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가 오늘 처음으로 공개된 자리에 나와 자신의 허위 경력 의혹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예정에 없던 기자회견을 자청한 윤석열 후보 부인 김건희 씨는 단상에 올라 고개부터 숙였습니다.
두렵고 송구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논란이 된 자신의 허위 경력 의혹에 대해 잘 보이려 부풀린 것은 사실이라며 처음으로 공개 사과했습니다.
잘 보이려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적은 것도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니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기자회견 도중 울먹이기도 한 김 씨는 앞으로 반성하며 살겠다며 공식 활동도 최소화할 뜻임을 밝혔습니다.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조용히 반성하고 그리고 남편이 대통령이 되는 경우라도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어제 김해 봉하마을을 방문했죠. 여기에 자신의 오랜 친구를 동행한 사실이 확인이 됐는데요. 이 여성이 무속인이라는 논란이 일자 대통령실은 무속인이 아니라면서 진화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영부인이 공식 행사에 이렇게 사적인 관계의 인물을 데리고 다니는 게 적절하냐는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민주당에선 비선 문고리 의혹을 제기하는 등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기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권양숙 여사를 예방하기 위해 김해 봉하마을을 찾은 김건희 여사가 버스에서 내린 뒤 곧바로 한 여성이 뒤따라 내립니다. 외투를 입지 않은 반팔 티셔츠와 슬리퍼 차림의 여성. 노무현 전 대통령 묘소를 참배할 때도, 권 여사 예방을 위해 이동할 때도 김건희 여사 뒤에 바짝 붙어 함께 이동하는 이 여성이 카메라에 자주 포착되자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해당 여성이 무속인이라는 풍문이 확산됐습니다. 대통령실은 이 여성이 무속인이 아니라 현직 무용학과 교수인 김 여사의 오랜 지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 여성은 충남대 무용학과 겸임교수이자 부산대와 국민대 평생교육원에서 필라테스를 강의한 것으로 알려진 김모 씨로 확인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홈 골프 스트레칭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최근까지 선대위와 인수위에도 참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씨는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장애인 국제무용제 홈페이지 등에 각각 코바나 컨텐츠 전무로 소개됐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대표로 있던 코바나 컨텐츠의 핵심 관계자였습니다. 결국 대통령실 소속도 아닌 김 여사의 지인이 대통령실의 경호를 받으며 영부인 공식 일정에 동행한 겁니다. 김 씨는 지난 오월 충북 단양 구인사 방문 때도 김건희 여사와 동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김 여사의 측근 인사는 엠비씨와의 통화에서 김 전무는 코바나 컨텐츠의 일이 바쁠 때 도와주던 김 여사의 오랜 친구라며 친구니까 봉하마을에 그냥 같이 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야당에선 대통령 부인의 공식 행사에 왜 사적인 지인이 참석하느냐면서 비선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무수한 의혹과 논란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비선 문고리가 시설을, 기세를 떨치고 있는 것 아닌지 의문스럽습니다.
대통령실은 추모의 마음을 사적 논란으로 몰아가는 민주당의 행태에 참담한 심정이라고 말했고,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도 지인을 동행하면 안 되는 법이라도 있냐며 김 여사를 옹호했습니다. 그러나 집무실 사진의 팬클럽 유출 논란에 이어 자신의 친구를 공식 일정에 동행한 사실까지 드러나면서 김 여사 측이 비선 논란을 자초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기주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운영하던 코바나 컨텐츠의 직원 두 명이 대통령실 직원으로 채용돼 일하고 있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사적 채용 논란이 일고 있지만 대통령실은 문제 없다는 입장입니다. 김 여사의 팬클럽에서도 계속해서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 이기주 기자입니다.
김해 봉하마을에서 김건희 여사의 뒤를 따르던 네 명의 여성들. 이 가운데 코바나 컨텐츠 전무 출신의 김모 교수 외에도 가장 오른쪽에서 배낭을 메고 있던 여성과 가장 왼쪽에서 김 여사의 가방을 들고 있던 여성. 이 두 명은 최근까지 김 여사가 운영하던 코바나 컨텐츠 직원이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코바나 컨텐츠가 문을 닫자 대통령실 직원으로 채용됐습니다. 이를 두고 김 여사가 전직 직원들을 사적으로 채용해 영부인 업무를 전담하도록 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은 과거에도 대통령과 잘 아는 편한 분들이 함께 일한 전례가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사적으로 동행한 김 교수에 대해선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김 여사의 오랜 친구라고 설명하며 비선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저도 잘 아는 제 처의 오래된 부산 친구입니다. 빵이든지 뭐 이런 걸 좀 많이 들고 간 모양인데 부산에서 그런 거 잘 하는 집을 안내를 해준 것 같아요. 그러면 봉하마을이라는 데가 국민 누구나 갈 수 있는 데 아닙니까?
또 김 여사가 비서팀이 없어 혼자 다닐 수도 없다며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되물은 윤 대통령은 제이 부속실을 만들자는 의견에 대해선 생각해보겠다고만 말했습니다.
대통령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예? 이걸 뭐, 저, 공식, 비공식 뭐 이런 걸 어떻게 나눠야 될지 국민 여론도 들어가면서 뭐 차차 이 부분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집무실 사진이 유출됐던 김 여사의 팬클럽은 월회비 명목으로 돈을 걷기 시작한 데다 팬클럽 회장이 자신을 비판한 인사에게 욕설까지 올려 논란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김 여사가 공사 구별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고 비판했고
내조에만 집중하게 할 것인지, 아니면 국민들께 공약 파기를 공식 사과한 후 제이 부속실을 이제라도 만들어서 제대로 된 보좌 시스템을 하루빨리 구축하든지.
여당에서도 쓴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사진이 유통되는 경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자꾸 논란이 있는 거는 이번 기회에 좀 한번 정리가 돼야 되지 않나.
예.
대통령실과 여당은 김건희 여사 논란에 대해 문제될 게 없다고 차단막을 치면서도 여론 악화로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러워하는 분위기입니다. MBC 뉴스 이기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용산 대통령 집무실 안에서 찍은 사진들이 지난 주말, 지난 주말 사이 김건희 여사의 팬클럽을 통해 공개됐습니다. 사적 경로를 통한 유출이라는 점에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대통령실 측이 해명에 나섰는데 되려 거짓 해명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이기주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금요일 용산 대통령 집무실에서 찍힌 사진입니다. 지방선거 사전투표를 마친 윤 대통령 부부가 집무실 의자에 나란히 앉아 있습니다. 앞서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윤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 당시 단독 환담을 했던 의자와 같은 자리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다음 날인 이십팔일 토요일에도 대통령 집무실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엔 집에서 기르던 반려견들을 데리고 와 윤 대통령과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 사진들은 김건희 여사의 팬클럽인 건사랑과 건희사랑에 처음 공개됐습니다. 대통령실 내부는 보안상의 이유로 사진 촬영과 녹음이 금지돼 있습니다. 전속 촬영기사나 보안 승인을 받은 언론사 기자들이 찍습니다. 더군다나 대통령실 내부에서 촬영한 사진은 국가기록물로 취급돼 대변인실을 통해 언론이나 외부에 공개됩니다. 그런데 이 사진들은 김 여사의 개인 카메라로 대통령 부속실 직원이 촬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진을 팬클럽에 전달한 사람은 김건희 여사였습니다. 대통령실 공식 창구가 아니라 사적인 경로를 통해 사진이 유출된 겁니다. 이에 대한 대통령실의 해명도 문제투성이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처음엔 사진을 찍은 사람이 대통령실 직원이 아니라고 했다가 그럼 누구냐는 기자들의 질문이 이어지자 여러분이 짐작할 사람이라고 모호한 답변을 내놨습니다. 급기야 비선의 인물이 집무실을 드나든 것이냐는 의혹까지 제기되자 뒤늦게 사진을 찍은 건 대통령실 직원이 맞다고 기존 해명을 번복했습니다. 사진 촬영과 외부 전달 과정에 대통령 부인이 관련돼 있다는 점을 의식해 처음에 거짓 해명을 한 거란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김 여사의 팬클럽 측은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
꼭 공적 루트를 통해서 공개되는 것은 아니고요. 오히려 그것은 엄숙주의라든지 비밀주의 이런 데서 벗어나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이라는 공적 체계를 무시한 사적인 행동이었다는 비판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기주입니다.